안녕하세요. 이번 주 앵커를 맡은 안정입니다. 빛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호렙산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에게 어떤 것도 간섭하지 못하실 거야. 이런 편협적인 생각이, 이 불신앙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거고요.
다음 주일은 육이오 주일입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십니다. 군 선교회 주관으로 육이오 사진전이 다음 주일에 진행됩니다. 그런 관계로 로비에 전시된 지난 문화재 작품을 돌려드립니다. 오늘 각자 가지고 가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전도부에서 제안해 주신 전도 문구를 다 인쇄하여 물품에 붙이기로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전도팀입니다. 어, 마스크 전도를 위해서 마스크 그 들어갈 그 전도 문구를 공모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어느 것 하나도 소중해서 에, 놓치기가 아까웠고 그래서 모두 다 채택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마스크 전도를 통해서 하늘나라가 확장되는데 우리 모두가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그맣지만은 소중한 선물을 준비했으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숙인 사역팀에서 거리의 천사들의 물품 후원하였습니다. 워싱턴 빛교회에서 보내오신 목적 헌금으로 독일 베를린 한빛교회 악기 구입을 지원합니다. 지난 목요일 나사렛 선교단 정기팀이 무릉교회 십자가와 배선 작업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음, 차단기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메인이 떨어지면 밑에 너무 많이 물려놨기 때문에 예, 일, 어, 이 층, 일 층 에어컨을 한 단자에다 해놨기 때문에 용량이 초과되면 얘가 떨어져서 밑에 물려있는 애들이 다 떨어져서 이 가구가 전체 다 전원이 나가기 때문에 분전을 해서 이렇게 분전함에다가 각각 하나씩 분할해서 주어야 이제 여기 문제가 생긴 애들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문제가 안 생기니까 지금 분전을 세 개로 해줄 겁니다.
우리 그 박영구 권사님과 목사님과 그리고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왔는데요. 어, 전기 관련해서 십자, 십자가 등과 그 호박 등이 나오지 않아서 어, 그 전기 문제로 인해서 어, 왔고요. 그 현장에 와서 보니까 그 전기에 그 물이 스며들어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나와서 전기가 누전이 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수리를 하는데, 어, 그 선들을 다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그 타이머도 설치를 해서 원하는 시간에, 어, 등이, 십자등이 들어올 수 있게 해드렸고, 어, 그리고 그 노후화된 선들을 다 교체를 했습니다. 목사님과 그 사모님께서 다 끝나시고, 어, 흐뭇해 하시는 모습을 보고 은혜를 받았고요. 작업하는 내내 어, 기쁨으로 할 수 있어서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오셔서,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시간만 내, 시간이 허락하신다면 함께, 어, 은혜 나누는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어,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상황을 허락해 주시는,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탄자니아에서 지난번 보내드린 달력을 나누는 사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브라질 정찬성 선교사님 코로나 완치 후 퇴원하셨습니다. 기도에 감사한다는 말씀 전해오셨습니다. 음원 추가 녹음으로 염동원 솔리스트와 민영호 이광여 권사님이 진행하십니다. 일공일공 기도회를 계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경 일독자는 이인순 권사님, 권숙자 권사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우리를 잘 아시고 도우시는 아바 아버지, 이 호렙산 기간 동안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세우시는 경험을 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